최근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야살의 책 일이라는 제목의 도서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광고는 이 책이 성경보다 두 배가량 많은 정보를 담고 있으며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여호수아에 이르는 다양한 사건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한다고 주장합니다. 나아가 해당 책을 통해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해석하는 시각을 배울 수 있다고 홍보합니다. 그러나 성경학자들과 신학자들은 이 책이 실제 성경에 언급된 야살의 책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위조 문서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살의 책은 성경에서 두 차례 등장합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삼 절과 사무엘하 일 장 십팔 절은 야살의 책에 기록된 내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를 고대 이스라엘의 전승이나 서사시 형태의 문서로 보고 있지만 현재는 원본이 소실되어 그 실체를 확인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김경열 교수는 구약 성경에 언급된 야살의 책은 분명 존재했지만 더 이상 그 실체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유통되는 책은 환단고기처럼 허구로 구성된 위서에 불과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출판되고 있는 야살의 책은 히브리어나 아람어로 된 고대 문서가 아니라 영어로 쓰인 작품입니다. 이 책은 십팔 세기 영국의 자유사상가 제이콥 일라이브에 의해 처음 등장하였습니다. 그는 야살의 책이라는 제목으로 위작을 발표하였고 종교 모독 및 문서 위조 혐의로 징역 삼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후 십구 세기 미국에서 해당 판본이 수정되어 다시 출판되었고 지금까지도 유사 종교서적의 형태로 유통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송민원 교수는 히브리어나 고대 언어로 된 원본이 전혀 존재하지 않으며 애초부터 영어로 조작된 창작물입니다. 유대교의 정통 전승이나 탈무드, 미드라시와도 무관한 책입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책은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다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을 야곱은 온전하고 지혜로운 자로서 장막 안에서 주의 교훈을 배웠다는 식으로 상세히 풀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이 디모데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언급한 얀네와 얌브레를 구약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지만 이 책에서는 언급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일부에서는 사도들이 야살의 책과 같은 문헌을 참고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주장하지만 학계는 이러한 내용은 당시 전승이나 구전 자료에서 차용한 것일 뿐 위작된 야살서의 신빙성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될 수는 없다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교계 전문가들은 이 책이 성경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해준다는 명목 아래 신자들을 신비주의와 역사 왜곡으로 이끄는 위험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한국 교회 내에서는 정통 신학 교육을 받지 못한 일부 신자들이 해당 책을 정경처럼 받아들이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김경열 교수는 책이 존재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의문입니다. 유대교에서 전승된 것도 아니라는 점에서 히브리 지혜서라는 주장 자체가 허구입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신학계는 고대 유대교 전승 자료나 위경, 탈무드 등이 참고 자료로 활용될 수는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보조 자료일 뿐이며 계시의 권위를 가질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현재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야살의 책은 성경적 정통성과 역사성을 결여한 위작이며 교리적 혼란을 초래할 수 있는 요소가 많기 때문에 신자들의 주의 깊은 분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